법이 무너진 사회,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속에서 희망은 어디에? 들어갈 말 우리 관계는 특별해. 어느 날 한 피해자는 일상 속에서 느낄 수 없는 찌릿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주변에서 들리는 가벼운 속삭임과 웃음소리로 시작된 이 최악의 시나리오. 누군가가 그를 바라보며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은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존재였다. 그들은 조직적으로 조종하는 가해자들, 바로 조직 스토커였다. 속삭임 속에 감춰진 집착. 조직 스토킹의 독특한 방법은 이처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진행되었다. 사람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쏟아지는 상처 주는 말들처럼 속삭였다. 그 사람 별로야. 전혀 관심이 없는 피해자에게 아마 그들은 연인을 쫓는 애틋한 마음을 가졌을 테지. 하지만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참으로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태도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그들의 모습은 슬람적인 드라마에나 등장할 법한 장면이었다. 공사장 인부의 기괴한 속삭임. 하루는 피해자가 길을 걷고 있을 때 공사장 인부가 공사소음 속에서 단 한마디를 던졌다. 저건 너를 시험하는 신의 뜻이야. 그 한마디에 과연 조짐이란 무엇인지 깊이 고찰하게 만드는 그들의 기괴한 존재감. 이런 전개는 어디선가 막장 드라마의 시청률을 올리기 위한 대본처럼 느껴진다. 커플의 뒷얘기로 포장된 그들의 집착은 사실상 변태짓의 연속이었다. 오토바이 배달부의 질주. 또 다른 하루 피해자는 배달부가 지나가며 쏟아놓은 불쾌한 말에 당황했다. 그 놈은 답이 없어. 마치 모든 배달부가 그의 감정 상태를 아는 것처럼 순간적인 배달 주문을 했다. 배달부는 대화의 핵심을 파악했을 리가 없다. 그러나 피해자는 그저 배달 물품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 얼마나 기이한 집착의 연속인가? 차 안의 비겁한 외침. 차 안에서 비겁하게 피해자를 공격하는 가해자. 너 때문에 그가 이렇게 고생해. 그들이 내뱉는 말은 마치 시시한 드라마의 대사처럼 들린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